빨리 타라 이거 빨리. 가자. Let's go. 어, 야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가야 한다고. 또 쉬는 거 먹겠다고 빨리. 너무 덥다. 이거 뭔지 알아? 뭔데? 브이로그. 마늘 왜 이렇게 많이 사는데?
지성이가 마늘 좋아한다.
근데
아, 내, 내, 내 우리 학생에 열여덟 명 놀러가고 백이십 병 먹었다니까.
정희, 와리 흑인이네.
네. 네, 아 근데 제주도 가서 살짝 태운 것도 있고 여기는 또 하나니까.
야.
근데 뭐 한 육만 오백 원이나 나오는 거야 이거. 거의 다시 한 이만 원씩 돌려받을 것 같은데 아마도. 너 내고 내 거 대고 그라노.
이게 처음에 따로 막 얼마 얼마 자세가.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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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됐다 이러면 처음이 존나 강.
넌 이게 끝.
더 걷어야 돼.
건들 필요는 없는데 아니 고기까지 사면.
그러니까 우리 지금 저기 아 기름값 하면
어, 아니, 아니 더 남.
딱 되겠다 진짜.
더 이상
들이 좋다. 이준호의 뚱땡이. 그러니까 거기 근데 질렸다 이거. 거기 내무탕 뭔가 이거.
아, 아니 국비도 세워라 해. 이게 뭐야?
저기 나 나은 더 더운 걸로 갈아입고 왔네. 아니 더 더운 걸로 갈아입고 시원한 게 더 낫긴 하다.
아 이거는
무릎 안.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했네 씨발 멋있네.
노래 존나 좋던데.
어?
스컬하.
존나 신나는 노래랑 어. 안 들어봐.
잘 먹겠습니다. 또 이거
진짜 근데 위험하긴 하겠다.
와, 이 정도면 진짜 거의 오프로드 수준 아이가?
위험하긴 하다.
준서이가 할 것 같은데 여기서.
이게 끝에 다 낭떠러지니.
왜?
그래, 카메라들 먹고 갈까?
아 진짜? 빼준대?
짜라라라짜. 이거 하나 들고 가나 되게.
짜라라라. 존나 무겁다.
저는 이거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
어. 힘드노. 도착 했습니다.
끝 맞지?
오.
안녕 순둥.
안에 이렇게 저희 방입니다. 뭐야?
다 치워, 빨리 치워라.
알았다. 빨리 일하러 갈게. 냉장고를 한번 열어볼까? 예, 빠라빠빠빠빠. 아주 맥주, 와우. 소주밖에 없네. 이야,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야! 와, 김태우 개다스!
뭐고? 와, 이 새끼 개오랜만이네.
어,
하.
닥치라 김지성.
아, 지긴다. 마마마.
한 명씩 선수 입장. <laughs>
아니 산에서 보자 왜?
출발 출발.
어? 아니 힘, 힘 많이 빼지 마니. 아니 산에서 보자 왜? 힘 많이 빼지 말라고.
출발 출발.
지금 뒤에 내려간디?
뭘 죽여? 어디 어디에 뭘 죽여?
오 점 연습 오 점.
아직 공 한 번도 안 맞아봤다.
거기 거기 있으라니까.
발에 모래주머니가 야, 진짜 준비.
조건은 이제 저희가 이겨가지고 상 저희가 안 차리기로 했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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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춥다, 와! 야, 시체다, 시체! 시체다, 시체!
펜션 풀하우스.
아, 터졌으면 좋겠다. 터졌으면 좋겠다.
야, 이거 팔씨름 빡세게 하던데.
제발 터졌으면 좋겠다. 어,
야, 십오!
오.
터지도 마.
어, 안 돼도 됐다.
수출됨, 수출. 근데 이러고 안 됨. 아니, 안돼 안돼 안돼.
박씨, 박씨, 박씨.
조건 먹고 존내 쳤거든. 깨지나 안 깨지나 존나 아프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오! 오!
정호, 정호, 정호 이거 편 편집해가지고 편집해가지고 한 방에 선발 게임으로 만들어.
나도, 나도. 아, 나 한 입만, 나 한 입만. 와, 진짜 개맛있겠다. 응. 어, 개맛있다.
씨 없는 수박이다. 아, 씨 있네. 얼마나 씨 없는 씨 없는 수박.
노란시네. 이거 먹어도 되는 거네.
준수형.
그거 왜? 아, 왜 나오?
우리 옛날에 이거 신장 시식. 야, 이거 반지 잃어버리겠다. 챙겨라, 누구 건지.
드림리포에 파는 바지 같다.
스번호 있나? 아니 수박도 지금 배, 배 끓여가지고 끓여가지고.
저 사람 써볼래, 이거.
와, 조졌다. 아, 진짜 조졌다.
야, 위에서 잘 찍어라.
야,
야야, 몇몇 야 올라봐봐. 그냥 밟아봐봐. 어, 그냥 앉아 앉아 그냥. 야!
오!
야, 물 진짜, 물 진짜 차갑다. 물 진짜 차갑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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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안 받고.
야, 팬티. 아, 많이 벗겨졌다, 이거.
와! 와!
야. 어, 씨, 연기. 아, 어, 맛있겠네 이거.
Surprise, motherfucker.
와, 자, 참기름 빌려올까?
비비면 내가 세팅할게. 자, 그냥 빌려와야겠다. 있겠노?
빨리 뭐야, 빨리, 빨리 뭐야. 온도, 온도가 낮아지기 전에.
아, 떡진다, 떡져야지.
아, 온도 올라지니.
야, 이거 아니야?
아, 저 사 년째 다닙니다.
야, 아까대.
사 년째.
야,
재밌겠다, 사 년째.
얘가 튀겨 알지? 얘가 버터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거 안 걸리니까 안 하면
어, 안 걸림, 안 걸려, 안 걸림. 그러니까 들어올 때 사면 걸리는데 갈 때.
그런데 이거 좀 이런 사람.
아.
고기 이런 거
야.
야, 각자 뭐 알아서.
말까?
입을 대자.
못 먹어도 고다.
그럼 그거 해라.
못 먹어도 고다.
못 먹어도 고.
와, 이거 진짜 내가 가져와.
와, 이 진짜 맛있던데. 와.
여자친구 줄 겁니다.
한번 한번 열어봐, 열어봐, 열어봐.
이번 여행의 가장 반전이겠죠, 여러분들. 내가 여자친구가 있다는 게 말이야.
진짜.
우리 나 만날 거야, 이거 나중에.